안녕하세요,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2024년 4월 1일 11시 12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에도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10초만 집중해주세요. 스택스, IQ, 도지코인, 세다토큰, 이더리움 클래식 등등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수익률입니다. 정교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 및 실시간 대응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스텔라 루멘 코인입니다. 시작에 앞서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만 드리고 있으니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패턴과 가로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앞으로의 상승치 또는 하락치를 예상할 때 사용하는 피보나치 되돌림 패턴입니다. 지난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지난 3월 초 고점을 갱신한 후에 조정이 나오며 0.618 구간까지 후퇴에 곧바로 반등을 해주었는데요. 이 당시 조정이 얼마나 건강한 조정인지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한눈에 보셔야 합니다. 음봉 캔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이전에 쌓여 들어왔던 매수 거래량 대비하여 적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스텔라 루멘은 시가총액이 5.5조 원이 넘는 대형 코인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코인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 거래량이 쌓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거래가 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 5일 단기 이평선이 20일 중기 이동평균선을 골든 크로스하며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자리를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기반으로 0.382 구간의 위쪽에 정확하게 안착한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는 0.236 구간까지의 반등을 단기 수익적으로 노려볼 수 있으며 0.236 구간 돌파 이후엔 미리 그어드린 230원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앞으로 다가온 4월 20일 반감기를 대비한 관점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상 현재 미리 그어드린 140원, 230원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2월 26일 캔들을 기점으로 120일 장기 이평선 돌파까지 성공하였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린 근거를 바탕으로 230원 돌파 이후엔 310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매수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 및 대응법은 정교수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렸듯 정교수 정보방에서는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수익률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회의 시장에서 이러한 수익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스텔라 루멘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